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타이거 더 재밌게 하면 재밌겠다.
이,
그, 그 영화.
이 영화 너무 재밌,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진짜 재밌어요.
피케이는 진짜 빵빵 터져, 진짜.
어, 재밌어.
근데 이 소개, 소개가 너무 보고 싶을 정도로 소개를 잘하셨어.
그, 아, 근데 구찌가 진짜 이 스토리텔링은 구찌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는 거.
요약 정리는 구찌가
당연하지.
어, 그래서 갖고,
최고야.
당연하지.
나 강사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이 스토리를 어떻게 이야기할지 생각을 하면서 들었는데 완전 군더더기 없이 요점을 너무 잘 정리해.
당연하지.
그러니까 러브라인 얘기하는 거 진짜 잘한 거야.
와, 대박이야.
아, 러브라인 얘기 안 한 거?
사랑해.
아, 그건, 그거는 별 중요한 얘기가 아니잖아.
이건 이제 영화적 흥행을 위한 장치잖아요, 러브라인이.
응,
그러니까 그거는 이 내용하고 별로 상관은 없어. 근데 이제 내용의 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니까 러브라인이.
응.
근데 그 러브라인 없었으면 인도 사람들 이 영화 안 봐.
이 영화 진짜 재밌어.
음.
어, 이건 보고 또 봐도 재밌어.
결제했어요. 그 사이에.
어?
결제했어. 어.
어.
아니, 그,
아, 근데 이 아미르칸 영화는 다 평타 이상은 다 쳐요. 무슨 영화?
아니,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피케이가 계속 뭐 껌 같은 거 먹잖아.
응, 응,
이거 뭐야?
인도가 필터가 있는 담배 있잖아요. 그게 세금 때문에 너무 비싼 거야.
응,
응,
걸, 걸렸다.
그래서 씹는 담배를 써요.
응.
근데 씹는 담배랑 그 다음에 우리로 치면 한약재 같은 게 있어.
찍는
몸에 좋은 한약재.
허브,
음.
그 다음에 마약 성분이 조금 들어가 있는 뿌리 식물 그런 거를 섞어가지고 그거를 씹는 거예요. 먹는 게 아니라 씹어요.
응,
씹어서 씹으면 약간, 약간 기분이 좋아져.
그러니까 카페인처럼,
응,
어, 카페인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그걸 이제 씹고 국물이 나오면 그걸 뱉어.
응,
그거를 빤이라 그러는데 그런 문화가 보편적으로 성인 남자들이 이런 거를 많이 해요. 근데 이제 피케이가 씹고 있는 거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어떤 게 있냐면 잎에다가 젤리랑 스윗이랑 이런 것들을 막 섞어서 스윗반이라 그래.
응,
이거를 스윗반. 그러니까 이건 담배는 아니야. 담배는 아닌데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이파리에 싼 젤리랑 그다음에 달달한 것도 있고 쓴 것도 있고 갑자기 섞어가지고
디저트처럼.
응, 응.
그거를 먹는 거야. 과자처럼.
음, 이 피케이가 손을 잡아야지만 언어 체계를 이해하잖아.
응,
여기 홍등가로 데려가잖아요.
응,
어.
그래서 여자랑 같이 앉아있는데 그 여자가 이거를 PK 입에 집어넣어주고 자기도 먹더라고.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뭐지? 마약인가? 그러니까 약간 최음제?
음, 음.
뭐 이런 건가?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얘가 이걸 계속 먹길래 나쁜 것만 배웠나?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언니, 아까 그거를 물어보지.
그거
그랬으면은 그거 보면은 다 궁금했을 건데.
그래서 집어넣어.
나만 궁금했을 수도 있어.
네, 우리나라 옛날에 뭐 은단이라는 표현이 웃기지만 뭐 밥 먹고 나서 입을 화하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그런 거 비슷한 거야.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냥 모든 사람들이 평범하게 인도 음식은 마살라랑 이런 맵고 기름진 게 있기 때문에 먹고 나면은 입을 개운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그냥
어, 맞아, 맞아.
응,
이런 여자들이나 아이들이나 다 먹는 게 있어요. 그게 아까 말한 달달한 어떤 그런 카페인이 들어있지 않은 sweet한 그냥 디저트처럼 먹는 게 있고, 인도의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렇게 나중에 인도의 영화나 보면 이렇게 씹다가 탁 뱉어요.
응,
피 뱉는 것처럼. 그러면 인도는 하지 말라고 나라에서 계몽운동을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의 남자들이 이걸 하기 때문에 길에다 막 뱉으니까 나는 처음에 인도 갔을 때 다 결핵 걸린 줄 알았다니까?
응.
그쵸.
성분이 있는 거죠.
색깔이 짙은 주황색이라서 좀 그렇게 보이지.
빨간 권장되어지는 문화는 아니잖아.
어,
근데 왜 금지시키고 있는 거예요, 인도에서는?
어. 길바닥에다가 침 뱉는 거랑 똑같은, 계속 침, 뱉- 침을 뱉고 가래침 뱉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아.
그래서 이거 걸리면 벌금이 그 오백 루피인가 천 루피인가 벌금 내요.
맞아.
경찰들한테. 그래서 안 되지. 습관이 이미 들여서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이게 이거를 하기 때문에 인도 남자들 어른들 대부분이 이가 이렇게 색깔이 죽고 굉장히 빨갛고 치아가 다 망가졌어요. 나라에서 보니까 이거는 계몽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인 거지.
그러니까, 어, 얘가 이제 입술이 되게 벽돌색?
음. 음.
어, 어, 맞아, 맞아.
이걸 계속 씹으니까 어, 약간 벽돌색이더라고.
그렇게 돼요.
그래서 아, 도대체 저게 뭔데 계속 씹고 있지? 막 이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물어봐야 되겠다. 또 하나 우리나라는 이게 영화를 보면 신이 거- 이게 신고 다니는 신도 있고
아, 그거. 어.
뭐 그거 그게 메타포가 있는 거예요? 인도도 신하고 신이 있어? 차에 치였는데 바이만인가?
음.
하여튼 차에 치였는데 얘 고쳐준 애 있잖아. 어, 걔가 나중에 그 도둑 잡아갖고 오는데 죽잖아. 어, 근데 그 신발을 이렇게 들고 이제 끝장 토론에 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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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나는 이게 우리나라는 하늘의 신, 갓하고 신이 같은 동의어잖아.
음, 음.
음.
근데 인도도 그런 게 있나 해서 왜냐면 신을 계속 비춰주더라고.
아,
그게 메타포인가 싶어서.
그러니까 그 신발이요?
신하고 연결되어 있는 메타포는 아니에요. 인도에서 그러니까 신발은 뭐냐면 가장 더럽고 추한 거기 때문에
아,
응.
들고 다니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거를 보여주거나 그러면 그 굉장히 불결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소유하고 있다는 거는 그 사람과의 끈끈한 애정을 이렇게 이게 이미지적으로 보여주는 거야. 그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애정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사람이 신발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 그래.
그 피케이가 힌두 신전에서 나왔는데 신발을 잊어버리잖아. 그 많은 신 중에 자기.
어, 어, 그것도 있고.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아무 신발이나 신어 걔가 그 말을 하잖아.
어, 어, 어.
근데 그게 진짜 인도에 살면은 우리 키즈클럽에서 맨날 일어나는 일이야. 우리 애들 다 신발 벗고 들어오는데 갈 때 꼭 세 명이 신발이 없어져. 거기 보면은 걔가 아무거나 신어 그러니까 꽃이 놓여있는 그 나무 신발을 신고 나오잖아.
응, 응, 응.
근데 그게 신으면 안 되는 신발인 거야.
신이 주는 메타포가 있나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왜냐면 그 사원에서 뭘 했는데 실패하고 나오잖아요.
음.
응.
소원 못 들어줬잖아. 그래서 이렇게 딱 나오는데 내 신이 없어졌어요.
어, 그렇게 또 효과가
그랬더니 아무 신이나 신어.
어.
그러니까 아무 신이나 믿어. <laughs> 막 이렇게.
어머, 나 이거 한 번도 생각 안 했는데, 오, 이거 굉장히 또, 어,
어, 그랬더니 얘가 이렇게 둘러보더니 자기 눈에, 그러니까 맞지도 않으면서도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그 신을 이렇게 딱 가져다가 신는, 신는 것도 그렇고, 아, 이 신이 우리나라 동의어처럼 메타포가 있나? 그러니까, 음,
어, 그건 아니었는데 한국 사람 입장에서 보니까 이게 또 말이 되네.
감독이 그걸 만든 거는 현실성을 반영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모든 인도 사람들이 템플에 가서 기도하잖아.
음,
근데 템플에 가면은 늘상 경험하는 것들이에요. 그게 신발 때문에 일상이에요.
그치. 음.
근데 그 일상을 그냥 현실성 있게 반영한 거야, 영화 가운데.
음, 이중적인 의미로 말장난을 하는 거라면 굉장히 재밌었다는 거지. 한 신에서 실패하고 돌아왔을 때 아무 신이나 골라 신어. 그랬을 때 자기가 보일 때 가장 안 맞지만 이쁘게 보이는 신을 신고 불편하게 걷는 게 굉장히 좀 주는 메타포가 강렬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만약 그런 의미가 있었더라면. 근데 그거는 그냥 현실성 반영이라 그러면, 그래서 내가
그렇지.
근데 네, 이 영화 그 만든 그 감독이 이 당시 이제 십오 년도 지금 인도에서 이 많은 종교에 대한 이런 니즈가 사람들 층에서 생겨나서 이 영화를 만들게 된 거예요?
물어보고 싶었어.
아니에요.
아, 그럼 굉장히 선구자적인 거 아니에요, 이 영화 자체가?
근데 이 사람 삶 자체가 이래요.
네. 인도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도 인도라는 나라가 굴러가는 이유는요. 인도는 엘리트 시스템으로 굴러가요. 그러니까 엘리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게 인도가 버티면서 가는 거예요. 진짜 엘리트들은 정말 천재적이고 헌신적이고 국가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인구가 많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도 꽤 많어. 그러니까 그나마 국가라는 시스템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이 감독이야. 라지쿠마르 히라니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영화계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엘리트로서의 자기의 신분의 의식을 갖고 영화를 통해서 이 인도를 정말 사랑하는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는. 근데 이 사람의 영화들이 대부분 이런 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이창동 감독처럼 예술적인 영화를 찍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도 영화 산업이라는 게 일종의 산업이기 때문에 그래도 흥행과 예술성을 같이 하려고 하는 그나마 천재적인 감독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영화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본론은 정말 인도를 변화시키고 개혁시키고 사람들을 계몽시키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종교에 사로잡힌 인도는 정말 희망이 없거든. 그래서 이 자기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영화적 요소를 가지고 흥행과 산업을 가지고 이 일을 한 거예요.
선구자적인 사람이지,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만든 영화가요, 세얼간이도 이 사람이 만든 영화예요.
워낙 유명해서.
그리고 유명한 영화가 마하트마 간디라는 영화가 있어요. 간디가 어, 환생한, 되게 재밌어요. 이것도 굉장히 계몽적인 영화예요.
그것도 되게 재밌었어. 간디 돈.
간디도.
간디 돈.
간디 돈? 돈? 우리가 아는 머니? 돈?
어, 근데 봐봐봐. 되게 재밌어.
이게 어디 있는 영화야? 넷플릭스에 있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 피케이에서 다 간디 돈.
아, 간디도. <laughs> 나는 영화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인도 돈에는 모든 돈에 간디 얼굴이 있어요.
아.
아이,
네, 그러니까 이 사람 얼굴이 나온 돈을 주니까 물건을 주는 거야, 사람들이 자기한테. 그러니까 공책, 전단지, 포스터, 거기에 있는 모든 간디의 얼굴을 뜯어다가 그 사람한테 갖다 주는 거야.
아, 맞아. 그 돈으로. 맞아. 어, 너무 기발해.
어, 너무 웃겼어. 그러면서 이제 평가하는 게 되게 웃겼잖아. 어떤 종이의 그림은 가치를 인정해주고 어떤 <laughs> 종이는 쓰레기 취급을 한다.
진짜 천재야.
아, 그리고
자본주의도 까네.
맞아.
어, 그래서 이게 가볍게 보면 되게 재밌는 영화고 또 하나하나를 이제 좀 진지하게 보면 나름 하고 싶은 얘기가 되게 많은 어, 영화이긴 해요.
고민을 많이 한 흔적이 있어요.
어, 그냥 나는
어. 에피소드 하나하나가 진짜 보면 또 다음에 또 보면 또 다른 생각이 들고 그렇게 하더라.
어, 그 신 얘기하고 예수 나 지금 막 왔는데 왜 <laughs> 나를 위해 죽었냐?
어,
난 너무
나 그게 빵 터졌잖아.
그거
나 완전, 나 빵 터졌잖아, 거기서.
너무
진짜 웃기지 않아?
복음을 얘기할 때요, 정말 이거, 이거 진짜 문제라고. 예수가 나를 위해서 자꾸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 시작을 그렇게 하면은 이상한 종교가 된다니까요.
맞아. 아,
아니, 이천 년 전에 아, 예수가 어떻게 나를 아냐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생각, 생각을 안 하나 봐, 이런 거 부분에 대해서.
아니, 근데 우리 너무 많이 들어서 이제는 그게 세뇌돼서 당연시 한다니까, 그거. 진짜. 그렇게 이상하게 아마 생각을 안 해봤을걸요?
이상한 복음이 만들어지는 이 초석을 놓는 게요, 예수가 나를 위해 죽었다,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어, 그거는 진짜 제 생각에 다음에 한번 말해줬으면 좋겠어.
너를 위해 죽은
그거, 예, 어, 너를 위해서. 그거 우리 맨날 듣는 얘기잖아, 그거.
아, 이게 전도,
아니야,
십팔 번이야.
전도할 때 그걸 먼저 얘기하잖아요. 당신은 제, 그게 그러면 사람들이 다 내가 예수 죽였어, 이제.
아니야.
인도에서도 그렇게.
예수는 세상을 위해서 돌아가셨어요. 제발 좀, 좀 정신을 차려.
아니, 이러니까 결론적으로 universalism을 못 갖는 거야. 기독교인들이 구원을 설명할 때 예수가 분명히 이 세상을 위해 죽으셨지 어떻게 나를 위해 죽냐고.
어? 그러니까 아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준 거야. 좀.
오늘 뉴스공장에서 목사님하고 세 명이 나와갖고 이 사단에 대해서 완전 돌려도 안 깠어.
진짜?
직설, 직설로. 예, 아침에. 굉장히 공감 가게 말을 잘했더라고요. 상식이 가져야 된다 이런 식으로. 재밌게 말 잘하더라고요.
아니, 이제 총회장님이 나가셔서 이제 뉴스공장에 나가셔서 한마디 하셔야지.
뭐라고 나가야 될까?
교인들을 대표해서 총회장님이 한번 나가서 이제 그런 사회적 문제가 있을 때마다 총회장님이 나가셔야지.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목사들은 일단 무릎부터 꿇고 사과부터 <laughs> 하라고.
해야지.
이 사태를 이렇게 만든 건 말리지 못한 너와 행한 너와 <laughs> 지킨 너와
근데 나, 대형교회 진짜 이름 있는 목사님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마디씩 했으면 좋겠어, 진짜.
걔네들 못하지.
너무 침묵해, 그런 거는.
아니, 원래 원래 유기성은 이십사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느라고 못하고, 어?
이런 사회적인 문제는.
<laughs> 이천수는 감사일기 쓰느라고 못하고 다 못해. 김삼환은 김하나 때문에 못하고.
한 몸이야, 한 몸. 한 몸인데 누가 누굴 어떻게 하냐고.
그러니까 못해. 아니 자기네들이 그렇게 한마디 하는 순간에 뭐 걔네들은 뭐 바본가? 가만히 있나?
교인들 십 퍼센트씩 떨어져 나가요.
아니 그것도 그렇고 막말로 얘기해서 뭐 김삼환이 전광훈한테 뭐라고 얘기했어. 그럼 전광훈이 할 말이 없어? 너나 세습하지 마. 그러면 할 말 없는 거야 그냥. 그리고 유기성한테 뭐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전광훈이 할 말 없어? 너나 막말하지 마. 세월호 때 네가 무슨 말을 했는데 이러면 할 말이 없는 거야.
다 도끼니 객기니 다 거기서 거긴 거예요, 지금. 대형교회 목사들은 골목식당 사장님들이라니까.
음.
지도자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지도자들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사람들의 마인드에는 아, 내가 지도자다 이런 생각을 안 한다니까. 골목식당 사장들이라고 생각해, 자기들을. 그래서 그런 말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뉴조에서 요즘에 기획기사로 해로운 신앙인가? 뭐 이런 거 하는데 어느 교회 보니까 십의 육조를 내, 내더만.
음.
뭐 목사 차 사줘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유학비도 보내줘야 되고 막 이러면서.
아이고야.
근데 이걸 딱 보면서 아, 종교적인 디엔에이가 따로 있나 봐.
나는 그 목사님들 중에서 제일 분노했던 게 자식들의 유학비를 그 노점상 해가지고 우리 다 열심히 일하고 노점상도 하고 뭐 각자 그거를 바쳐갖고 자식, 본인 자식의 유학비, 차 그런 것까지 다 내준다는 게 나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그러니까 내가 종교의 노예 디엔에이가 따로 있다고 얘기하는 거야.
그런 목사들은 자기가 그런 거를 받을 만하다고 진짜 생각을 해요.
음.
아니, 생각해봐.
아니 그러니까
연예인들이 자기 광고 한 편 하루 와서 몇 시간 딱 찍고 십억을 받아.
음.
근데 그 사람들 중에 어우, 내가 아니 같이 스태프들은 일당 오만 원 받고 하는데 나는 십억 받으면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연예인들이 어디 있어요?
없지.
난 받을 만하다고 생각하지.
그치.
똑같아. 목사들도 자기가 이렇게 고생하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니까 이 정도는 내가 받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
진짜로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김원혁 선교사 거 예전에 뭐 같았으면은 어, 너무 잘 들었을 텐데 그거 들으니까 진짜 내용과 맥락 없이 세바시 듣는 줄 알았어. 그런 설교가 강단에서 너무 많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지금도.
그러니까 그런 사기꾼들을 온누리교회가 육성하고 양성해가지고 한국교회를 병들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 씨티에스가 그거 많이 밀어줬대요. 거기 아이엠 선교원은. 오늘 아침에 그 뉴스 공장에서 나올 때 다 그러더라고요. 씨티에스가 거기서 많이 밀어줬다고.
그런 거 만드는 사람들이 생각이나 하고 뭔가 이게 기독교에서 공영방송이잖아. 일종의 기독교 공영방송인데 기독교 공영방송인 사람들이 이게 어떤 해악을 미칠지 어떤 문제가 생길지 미래에 이런 거 생각하면서 만들어야 되는데 아무도 그런 생각 안 해.
그렇죠. 그렇죠. 외주업체라고 생각하고 만들기만 해서.
씨티에스 하는 사람들은 저도 이제 예전에 씨티에스 방송 한번 가서 이 라디오 방송 녹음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이거를 가지고 사명감을 갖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직업처럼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뭐, 그거 당연하겠죠. 그거야 뭐 그 사람들이 뭐 목회자도 아니고 직업처럼 하는데 문제는 데스크예요, 데스크. 그러니까 그 방송을 편성하고 방송을 만드는 최종 결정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적어도 생각 있는 사람들을 앉혀놔서 결정 권한들을 줘야 되는데 뭐 그 사람, 그런 사람들도 앉힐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냥 목사들 말 잘 듣고 대형교회 목사들 말 잘 듣는 사람들 앉혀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김엄마가 왜 나왔겠어요? 김장환이 꽉 잡고 있는데 자기 말 잘 듣는 똘똘이들만 그런 데스크로 앉혀놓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그런 사람들을 데스크의 책임자 부장급들을 앉혀놓으니까 뭐가 되겠어요, 그게. 우리 저번에 구찌가 소개해준 영화 있잖아. 그 뭐야? 가나 혼인잔치를 통한 곧 종말이 온다라고 하는 그런, 와.
음.
그거를 돈을 주고 수입을 해가지고 개봉을 한다고, 와. 저 씨비에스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개봉한다고, 와. 그 수입하면서 돈 슈킹을 했나 봐, 이 사람들.
화이트 타이거는 또 언제, 언제 하세요? 화이트 타이거도 봐야 돼.
보고 나서 해요. 이거 왜냐면 이것도 할 얘기가 많아요. 이거 진짜 혁명적인 영화가 나왔어, 인도에서.
인도 영화 별론데. <laughs>
<laughs> 근데 우리 정서랑 안 맞나?
아니, 인도 영화 보면 너무 과잉 오버라고 해야 되나? 막 그 맥락이 없어.
어.
막 스토리 막 전개되다 갑자기 막 춤추고 막 구성원들이 갑자기 막 백댄서가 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화이트 타이거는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춤하고 노래 안 나오고,
어, 인도 영화는 도대체 왜 저기서 다 춤을 추는 거야? <laughs>
이게 화이트 타이거는 드라마라서요. 인도가 진짜 바뀌려면 혁명이 한번 일어나야 되거든요. 혁명이 밑으로부터 혁명이 일어나야 돼요.
근데 일어날 수 있어요? 일어날 수 있어?
인도가 민주주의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혁명 없이 민주주의를 쟁취했어요.
위로부터 혁명이에요?
그래서 아니 민주주의를 갖게 된 게 그냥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인도가 어부지리로 그냥 독립을 줘버려서 그냥 독립을 하게 된 거예요.
그냥
그 독립을 쟁취한 게 아니잖아, 자기들이.
음.
그런 과정에서 인도가 카스트 제도부터 시작해서 이런 거 혁파하지 못하고 현대의 공화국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왕권 시대의 시스템을 갖고 있으면서도 공화국적인 시스템 두 개가 짬뽕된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한번 일어나려면 우리나라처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든 한번 혁명이 밑으로부터 이 가난한 사람들이든 아니면 카스트 맨 아래쪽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 일반 시민들이 이게 혁명이 한번 일어나야 돼. 어제 뉴스 보니까 농민들 데모하는데 지금 경찰들과 트랙터로 밀어붙이고 싸우고 폭력 사태 일어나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음.
근데 나는 보면서 그럴 것 같아. 이래 죽나 저래 죽나. 이래 죽나 저래 죽나. 지금 농업 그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
농업 현대화법 때문에 지금 투쟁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법이냐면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하면 어차피 농민들은 죽는단 말이야.
그게 사실인데 이제 이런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인도가 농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각자 개개인이 하도록 되어 있어가지고 생산성이 향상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농업이 현대화돼야지만 그래서 생산성이 늘어나는데 왜냐하면 인도가 땅덩이가 넓잖아요. 근데 이거를 아직도 옛날 방식으로 사람 손으로 이거를 하는 거예요. 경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생산성이 안 나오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바꿔야 돼요.
아,
근데 정부 입장에서는 현대화 시켜가지고 대기업들이 농업에 진출하도록 해주고 그다음에 자동화 시스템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지만 생산성이 증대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러면은 이 과정 안에서 한 십 년에서 이십 년 동안은 농부들이 희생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그 희생을 받아들여 줘야지만 국가가 발전을 하는데 당장 이 사람들은 그 농민들은 이 희생을 받아줄 수가 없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게 안 돼서 그러는 거 아니야? 먹고 사는 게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 다 굶어 죽으라고 말하는 것. 근데 이제 옛날에 우리나라 우루과이 라운드 할 때 농민들의 희생을 통해서 미국하고 수출해가지고 자동차나 반도체로 돈을 벌고 그다음에 농산물 수입해서 농민들이 희생했잖아요. 그 대신 국가가 번 돈을 농민들을 보조금으로 줬잖아요.
그때 난리 났었지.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인도 정부는 농민들을 보호해줄 돈이 없어요. 그게 문제예요, 지금.
저는 지난번에 이비에스에서 불가촉 천민들이 일상 그래갖고 그 다큐 봤거든요. 하수구 청소하는 거 이게, 이게 시리즈로 이렇게 봤는데 지금도 그렇게 힘들게 살잖아요.
음.
대부분 불가촉 천민들이나 이런 분들은.
그렇죠. 그게 이억이에요. 그게 전체 인구의 이억 정도예요.
아, 와.
어, 여기까지 해. 어, 이제 나는 나 열한 시부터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어, 알았어. 수고해요.
네.
있어.
안녕.
들어가세요.
나한테.
신앙터치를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의 클릭으로 정기 후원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죠. 일 번 미션 펀드를 검색한다. 이 번 신앙터치를 찾으세요. 삼 번 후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질 높은 방송을 제작하는데 아주 소중하게 사용됩니다. 가나안 교인의 방송, 고민하는 그리스도인의 방송, 신앙터치가 여러분의 후원을 기다립니다. 저희의 마음을 터치 터치 해주세요.